자, 세 변의 길이 주어질 때 사인 값을 구하고 넓이도 구하래네. 여기다 그려볼게요 한번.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야. B는 얘가 7이고요. 얘가 8이고요. 18이다. 18이잖아.
18.
아, 예.
18. 자, 여기서 이제 사인 B를 구하려네. 사인 B를 구하려면 코사인 B를 먼저 구해야 돼요.
네.
코사인 B. 자, 코사인 B는 2 곱하기 양옆에 두 변, 그 변의 제곱의 합에다가 마주보는 변의 제곱을 빼요. 이렇게. 그죠?
네.
이게 코사인 값이야. 2, 8, 5 분의 자, 64, 25, 49 빼면 24, 40, 8, 5, 40이네.
40.
2분의 1이네요. 아, 이것도 특수각이야? 자, 코사인 B가 2분의 1이야. 그러면 사인 B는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하면 되죠. 맞아?
네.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1인 거 이용하는 거죠 지금?
네.
루트 4분의 3이야. 그럼 얘는 2분의 루트 3이거든. 이게 바로 P입니다. P 구했고. 자, 그럼 넓이는, 넓이를 S라고 했죠. 넓이는 2분의 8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B 하면 되죠. 사인 B가 이거잖아.
네.
되고 있는 거 맞아 지금?
네.
그럼 얘는 4, 2, 10 루트 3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요거하고 뭘 곱하래요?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곱하기 10 루트 3인가?
15. 네.
그러면 15 이렇게 되겠죠?
네.
자, 다음 53번.